같이 보시죠. <clears throat> 이번 시간도 제가 복습을 할 텐데 일단 함수 선언 문장 같이 보실까요? 함수 선언 문장이 어떻게 되죠? 함수 선언 문장 function. 자, function 함수 이름 가로 블록. 자, 여기서 제가 이거를 왜 자꾸 보여주냐면은 이런 문법 선언할 때 문법입니다. 문법. 문법 선언할 때 여기에 대괄호라는 게 오잖아요. 아, 이렇게 하면 또 배열이라고 생각할까봐 내가 두렵긴 두렵다. 이게 옵션이라는 뜻이거든요. 문법 설명할 때. 그러지 말자. 헷갈리니까 여러분 초보자니까. 여러분 function 함수 이름 가로 블록 하고 나서 요 소괄호 안에 뭐가 올 수 있죠? 변수 선언 문장 올 수 있는 거 아십니까? 변수 이름. 그죠? 변수 이름이 오잖아요. 제가 이걸 왜 강조하냐면 혹시 이렇게 할까봐. 이게 이상하다고 생각을 못 하실 것 같아가지고 이런 문장이 있다 없다? <clears throat> 이런 문장 없어요. 왜? 여기는 값이 오면 안 되거든요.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제 이런 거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이게 좀 이상한데 이렇게 생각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응? 그러니까 이거는 처음부터 제가 말했으면 여러분 와닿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주입식의 어떤 예문들을 계속 보여주고 나서 이제 드디어 이게 눈에 들어오더라 이거죠. 아, 문법이 이렇구나. 그래서 여기는 이런 값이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를 알게 된 거죠. 자, 그리고 요 블록에는 뭐가 온다? 명령어, 명령문, 그죠? 또는 문장, 문장이라고 적어드릴까요? 뭐 변수 선언하는 거, 그 다음에 반복 문장, 제어하는 문장, 할당 문장, 뭐 기타 등등 뭐 이런 문장들, 그런 걸 명령어라고 해요. 명령 문장, 명령 문장 여러 개 따다닥. 자, 이제 이렇게 하시고 변수를 하나 더 만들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요? 콤마. 이런 거가 이제 약속돼 있는 거 아니에요. 맞죠? 요렇게 하잖아요. 자, 함수 호출 어떻게 합니까? 함수 호출 문장은 정해져죠. 함수 이름에다가 가로에 세미콜론, 이게 다 아닙니까? 그죠? 근데 만약에 변수가 몇 개 선언돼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여기에 값이 올 수 있다는 거지. 값. 여기 값 오잖아요. 값. 그죠? 여기 값 오죠. 또는 여기에 뭐가 온다? 변수 이름, 변수가 와도 돼요. 이거는. 이건 선언 문장이 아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보겠습니다. 자, 또 하나 열어보시죠. <clears throat> 자, 하나 여시고요. 여기다가 function F1 가로 블록, F1 가로 블록 요렇게 하시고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100, 콤마, 쌍따옴표, ABC. 지금 제가 수상하게 작성하고 있다는 건 이미 다 깨달았을 겁니다. 내 맘대로 짠 겁니다. 그냥 무조건 오류나죠, 이거는. 뭐 그건 그렇고 나 신경 안 쓸 거고. 그 다음에 F1 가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document.write 여기다가 A, 내 맘대로 짠 겁니다. 이게 초보자가 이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초보자가 짠다면 초보자가 이렇게 짜겠죠. 이렇게 B 이렇게 할게요. 이거 줄 테니까 100과 ABC가 출력되게 문장 고쳐봅니다. 아시겠죠? 이거 완벽하게 지 맘대로 작성한 겁니다. 지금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우리가 초보자면 누구나 이렇게 합니다. 그죠? 문법을 잘 몰랐을 때는 지 맘대로 짜야죠. 그리고 아니 초보자니까 아니 이게 왜 오류나지 하면서 이제 뭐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죠? 해결 한번 해보시죠. 100과 ABC가 출력되면 됩니다. 나머지 수정 좀 해주세요. 올바르게 바꿔보세요, 이걸. 자, 여러분 여기 봐주시고요. 이게 왜 잘못됐냐면은 function 함수 이름 가로에는 반드시 뭐가 와야 되죠? 변수 이름 와야 돼요. 값 안 돼요. 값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올바르게 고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쟤를 변수 이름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변수 이름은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V1 할게요. V2 할게요. 그냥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V1과 V2를 출력해야 될 거고요. 호출할 때는 값을 두 개 입력해야 되겠죠? 그거는 아까 100이랑 ABC를 뭐 전달하면 되겠죠? 그러면 100과 ABC가 출력됩니다. 다음 단계 진행해도 될까요? 다음 단계입니다. 오, 이건 오늘 처음 봅니다. 너무 이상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배열입니다. 일단 여러분 대괄호 오면 뭐죠? 배열. 그리고 이걸 기억해 줘야 됩니다. let 변수는 대괄호에 올 수 있는 게 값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강조하고 싶은 거는 값이라는 걸 문법 적을 때에 값 자리에는 값이 와야 된다는 겁니다. 맞죠? 자, 그러면 어떤 값이 있는가 볼까요? 숫자 값, 문자 열값. 이거 뭐죠? 배열. 이거 뭐죠? 무명함수. 이름 없는 함수, 무명함수, 함수, 함수.
그리고 중요한 거는 콤마 없으면 안 돼. 콤마. 이 콤마가 너무 중요해. 왜냐면 여기 여러분 여기 봐요. 값과 값 사이에 콤마 안 주면 된다 안 된다? 오류. 이건 약속돼 있어요. 반드시 콤마 해. 약속돼 있어요. 그리고요. 자바스크립트는 좀 유연해. 언어가. 이거 뒤에다가 이거 해도 아무 오류가 안 나요. 다음 요소 안 왔죠? 근데 콤마 해도 오류 안 나는데 다른 언어. 자바스크립트만 있다고 하지 않았잖아. 다른 언어도 있거든요. 파이썬, C 언어, 뭐 C#, C++ 뭐 이런 애들. 그런 애들은 저기 요소 뒤에다가 콤마를 다음 요소가 없는데 했다. 오류 나요. 그러니까 굳이 이럴 필요 없어. 그렇잖아요. 굳이. 자바스크립트는 오류는 안 나요. 그래서 나중에 또 튀어올까봐 선생님 이거 다음 요소 없는데 콤마 했는데 오류가 안 났다 이러면서 튀어올까봐 얘기한 거고, 자, 여기에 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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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마. 자, 그럼 이제 하나만 할게요. A 대괄호에 0 하면 100 나오는 거 이해됩니까? 예? A 대괄호 0 하면 100 나오는 거 이해되나요? 네. 그러면 300 나오게 해주세요. 여기에 here라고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께 드릴게요. 시간 많이 드릴게요. 시간은 제가 20분 되면 답 알려드릴게요. 일단 드릴게요. 문제가 뭐였는지 기억 못하니까 내가 여기다가 적겠습니다. 300 출력하세요. 300이 출력되려면, 아니 300을 출력하라 그랬는데 말이에요. document.write에서 300 이렇게 적지 말고 얘를 출력하셔야 합니다. 배열 안에 있는 거. 힌트 드리겠습니다. 힌트입니다. 힌트는 이거 0, 1, 2번인데 갑자기 뒤에다가 대괄호 한 개를 더 붙이네. 0번 이라고 하면 200 나와요. 에? 다시 이거 배열이잖아요. 0, 1, 2, 2, 2 에서 대괄호 하나 더 붙이고 0, 1, 0. 이거를 2차원 배열이라고 해요. 한 개짜리는 1차원 배열이라고 하고. 자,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거는 300, 300이 나오게 하려면 이란 뜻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이거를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여기다가 1이라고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300이 나온단 말이죠. 일단은 얘는 100이고 말이에요. 그러면 위쪽에다가 자, 이름 한번 붙여볼게요. 1차원 배열, 2차원 배열, 3차원 배열도 있어요.
4차원 뭐 있지, 당연히. 자, 그런데 현업에서는 2차원까지만 거진한다. 2차원만 잘하면 된다. 자, 그러면 2차원 배열을 일단 한번 볼게요. 2차원을 스크립트 닫는 스크립트. 아, 여기다가 let a는 대괄호에 또 대괄호에 콤마, let a는 대괄호에 10, 20 이렇게 해놓고 b 해놓고 여기다가 30, 40 해놓고 a라고 할게요. 오잉? 그리고 여기다가 50, 60, 70 이렇게 할게요. 오, 수상하네요. 맞죠? 자, 일단은 여러분 이거 좀 봐주세요. 여기에 사실은 이 A 있잖아요. A. A는 10과 20이잖아요. 그죠? 이거 여기 안에 있는 거랑 똑같아요. 근데 변수로 뽑아도 돼. 그래서 한번 보여줬어요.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를. 자, 그러면은 document.write write A 대괄호에 1. 이거 답 얼마 나오죠? 20, 0, 1. 0부터 출발하잖아요. 맞죠? 그쵸? 여기까지 이해하셨을까요? 예, A 대괄호에 1 하면 20 나옵니다. 그런데 A가 지금 어디에 있다? A는 어디에 있냐면 B 대괄호에 1에 있어요. 0, 1, 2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A 자리에다가 B 대괄호에 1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1, 1이라고 돼 있어서 잘 이해 못 하실까봐 여기에다가 0, 한번 넣어 드릴게요. 그리고 얘가 20이 나오게 하려면 0, 1, 2, 2라고 해야 되겠죠. 요렇게 똑같습니다. 어떻게 접근하는지 원리는 파악을 하셨습니까? 0, 1, 2. 그래서 1번, 1번, B 대괄호에 1. 똑같이 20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here. 아니, 그러면은 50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50 나오면 됩니다. 이게 바로 2차원 배열이라고 하는 거예요. 대괄호 두 개가. 2차원 배열. 50 나오게 해주세요. 50. 자, 그래서 50이 출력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해서 답은 적읍시다. 여기다가 대괄호가 두 개 오는 게 2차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0, 1, 2번 방, 2번 인덱스에 여기서부터 0부터 출발하거든요. 그래서 0. 그러면 50. 자, 잘 하셨습니다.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밑으로 내려갈게요. 여기 보니까 이게 좀 <laughs> 수상해 보입니까? 이거 무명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따로 떼서 쟤만 딱 보여줄게요. 자, 이거 없애고 얘네들을 얘는 놔두고 얘도 놔둡시다. 얘는 없앱시다. 너무 복잡하면 힘들어요. 없애. 자, 이제 여러분 here입니다. 0, 1, 2죠. 얘가 2죠. 이게 함수죠. 선언돼 있죠. 호출해야 되겠죠. 이 함수 호출해줘. 답이 400이 나오겠네. 400이 출력되게 무명함수 호출해 줍니다. 자, 카피해서 드릴게요. 자, 모습이 좀 이상하겠지만, 자, 여러분 A 대괄호에 0, 1, 2번이죠. 2번 그리고 여기 괄호 붙여 세미콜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함수가 호출돼요. 이상하게 생겼지만 그래요. 기억해 주십시오. 무명함수에 대해서 하고 있습니다. 무명함수. 자, 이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괄호 세미콜론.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카테고리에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돌아서면 까먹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보시면 될 거니까, 당연한 거니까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고, 자, 일단 함수 종류나 보겠습니다. 선언적인 함수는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거, 그걸 선언적 함수라 그럽니다. 자, 무명함수, 이름이 없습니다. 그죠? 이게 값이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내부 함수, 화살표 함수, 즉시 실행 함수 다 전문 용어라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데 이거 오후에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얼마 없죠? 그래서 저는 뭘 할 거냐면 아주 객체랑 비슷하게 생긴 애를 또 소개할게요. 객체라는 애가 있는데 객체. 자, 일단 모양만 보십시다. 객체가 무엇인지 얘기 안 하고, 자, 여러분 여기 한번 봐주세요. 새 문서에서 다 없애. 자, 여는 스크립트, 닫는 스크립트. let a는 중괄호 열고 닫고. 아니, 중괄호 열고 닫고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제가 앞으로 촌스럽게 중괄호 열고 닫고 이렇게 안 한다 그랬죠? 그럼 블록. 블락이 있어, 블락. 근데 이놈의 block이 if문의 블록도 아니고 for문의 블록도 아니고 else의 블록도 아니네요. 그냥 블록이네. 그러면 약속이 돼 있어. 무슨 약속이 돼 있냐? 너무 중요해요. 키, 콜론의 값. 이게 규칙이야. 이게 규칙입니다. 이걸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근데 키 앞에다가는 쌍따옴표 해도 되고 외따옴표 해도 되고 생략할 수도 있어요. 다 돼. 이게 다 돼. 한 쌍씩 이루어져 있어요. 이게 약속이 돼 있어요. 이 구조가 약속이 돼 있어요. 일단은. 됐나요? 일단 계속해서 봅니다. 그러면 질문. 값자리에는 뭘 넣을 수 있죠? 정수값, 문자열값, 논리값, 함수, 무명함수 또는 배열 다 올 수 있습니다. 맞죠? 그럼 이렇게 얘기하면 또 지루해. 뭔 소리야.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B, B 콜론에 100 이렇게 할게요. 콤마, 쌍따옴표 C 콜론에 쌍따옴표에 ABC 이렇게 할게요. 혹시 1이 생각할까봐 무섭네. 이거는 문자열이니까 앞에다가 쌍따옴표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까봐 무서워서 제가 얘도 쌍따옴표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질문하겠습니다. 쌍이 몇 개 있습니까? 몇 쌍이 있습니까? 두 쌍. 한 개, 두 개. 쌍이 두 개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구분하죠? 콤마로 구분해요. 제가 아까 문법이 앞에 있는 거는 키고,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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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뒤에 있는 거는 value예요. 아시겠죠? 앞에 있는 게 키, 뒤에 있는 게 value. 근데 이거는 콜론으로 구분해. 일단 여기까지 오셨고. 자, 이제 여러분 여기 봐주세요. 이거 콤마 이렇게 내려도 됩니다. 원래 이렇게 합니다. 보통 이렇게 자릅니다. 밑으로. 콤마 없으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돼요. 오류나요. 콤마. 자, 이제 여기다가 document 점 write. 이거는 반드시 현업에서 사용합니다. 이거 모르면 안 됩니다. A 대괄호에 B라고 하면은 100 나옵니다. 에? 이 뭐 배열도 아닌데 이건 뭐야? 여기 키 이름을 넣어줘요. A 대괄호 키 이름. 그러면 값이 튀어나와. 원리는 메커니즘이 그래. 그러면 ABC 나오게 해주세요. 어떻게 해야 되죠? ABC 나오게 해주세요. ABC 드리겠습니다. 한번 해보시고.
안 해보고. 자, 여러분. 자, 이제 봐주세요. 여기 보시면은 대괄호가 배열인 거 아시죠? 네. 여기 대괄호에는 원래 숫자 들어가게 돼 있잖아요. 근데 얘네들을 객체라고 부르거든. 객체. 객체는 키 이름이 오는데 키 이름에다가 반드시 쌍따옴표 또는 외따옴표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거 주의하십시오. 이거 항상 까먹거든요. 일단 됐나요? 여기까지? 외따옴표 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ABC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여기다가 키 이름 C라고 하면 되죠? 그럼 이게 ABC 나와요. 여기까지 되셨어요? 네. 근데 여러분, 되게 재밌는 거 또 이게 접근 방법이 하나 더 있어요. 어떻게 접근하냐? 점으로 접근할 수 있어. 점, 점, 점. 점 B. 이렇게 해도 100이 나와요. 그렇다면 어떻게? 점 C라고 해도 ABC가 나오겠구만. 그렇죠. 점으로도 접근할 수 있어요. 둘 다 돼. 기억해 주셔야 되겠네. 점도 돼, 점. 점을 찍을 때는 뒤쪽에다가 쌍따옴표 같은 거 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안 됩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대괄호도 알아야 되고 점도 알아야 됩니다. 다 알아야 됩니다. 배열과 객체를 제일 많이 사용해요. 현업에서는 배열, 객체, 이거 객체라 부르거든요. 객체, 반복문 무조건 사용하게 돼 있어요. 무조건. 자, 일단 접근 방법은 이해됩니까? 자, 요것을 자, 여기다가 일단 넣어 놓을게요. 넣어 놓고 이렇게. 자, 다시 한 번 더 언급할게요. 지루하겠지만 이거 생략 가능해. 뭐가? 이거는 쌍따옴표 없애도 돼요. 얘는 안 돼. 얘는 돼. 여기서는 생략 가능해. 자, 그러면은 얘기했으니까 밑으로 가봅니다. 오류가 발생하는 이유 빨리 얘기해 주시죠. 이거 오류 발생하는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사실 방금 얘기했지만 집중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자, 이제 10분 남아서 조금 정리를 할게요. 여러분, 이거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이거는 오후에 또 할 건데 자바스크립트 Object Notation, 자바스크립트 객체 표기법, 줄여서 이렇게 JSON이라고 표기를 합니다. 일단 JSON, 자바스크립트의 객체인데 객체 표기법인데 적어놓을게요. 표기법.
얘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중괄호 열고 닫고에다가 키, 콜론의 값 한 쌍씩 이루어져 있어요. 이게 규칙이에요, 그냥. 이 규칙은 내가 만든 것이냐? 아니요, 만들어져 있어요, 이미. 아시겠죠? 그래서 문법을 제가 얘기를 하자면은 자바스크립트에 요런 거가 나왔다. 그럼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된다고? 키, 키, 콜론의 값, 콤마, 콤마 이런 거 여러 개 올 수 있어요. 콤마 생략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건 약속이니까 안 된다 라고 얘기했고, 또 이거 좀 봐주세요. 이제 키에 쌍따옴표 해도 되고 외따옴표 해도 되고 심지어 생략을 해도 돼요. 아시겠죠? 근데 보통은 쌍따옴표를 보통 많이 합니다. 일단은 생략하지 않고 보통 쌍따옴표를 많이 해요. 그래서 여러분은 앞으로 헷갈린다. 무조건 쌍따옴표 하면 되죠, 뭐. 아시겠죠? 그러나 이것도 잘못된 거 아니야 라고 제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 그러면 어떤 연산자가 있나요? 자, JSON에는 대괄호 연산자도 있고 점도 있어요. 둘 다 돼. 뭐가 더 많이 쓰입니까? 라고 물어보지 마. 둘 다 써야 되니까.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대괄호에다가 키 이름을 줄 때 쌍따옴표를 없애면 어떻게 된다? 안 된다고요. 안 돼요. 그런데 굳이 굳이 내가 안 쓰고 싶어. 그러면 여기에 뭐라고 해야 된다? 자, 이거 안 쓴 거 한번 보여줄게요. 그냥 이거는 여러분 맛보기예요. 오해할 거예요. 어? 맛보기로 설명하는 거잖아요, 지금. 맞춰야 되니까. 자, 여기 봐요. 얘가 키 이름이 ABC고요. 얘는 DF예요. 자, 얘는 200이라고 하십시다. 200. 자, 그러면은 없애고 일단 <clears throat> 이거를 100을 출력되게 할게요. 어떻게 해야 된다? 점 찍어 볼게요. 점 찍고 키 이름. 점 찍고 키 이름. 이거 100 나와요. 일단 됐습니까? 네. 그 다음에, 자, 카피해가지고 여기다 붙여갖고, 자, 대괄호 할게요. 대괄호에다가 ABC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방금. 그죠? 이거는 쌍따옴표 또는 외따옴표 됩니다, 됩니다. 100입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내가 안 쓸 거다. 나는 이렇게 안 할 거야. 라고 한다면 이거를 변수로 <laughs> 만들어도 돼. Let, 자, 이렇게 할게. 그냥 헷갈리니까. name ABC 라고 해놓고 여기에다가 뭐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해도 써요. 이렇게도. 오, 너무 헷갈리는데 어떡해요. 되니까 그냥 보여주는 겁니다. 이거가 지금 어떻게 해요? 쌍따옴표가 없죠? 그럼 변수예요. 변수. 자, 그러면은 질문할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데? 있다, 없다? 없다. Undefined 같은 거 나와. 없잖아. name key 없잖아, 여기에. 맞죠? 근데 이게 없다? 그럼 얘는 변수야. 이 변수 여기 있네? 여기 ABC 얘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줄 테니까 한번 보시고 이제 마칠게요. 오전 시간은.